이게 맞아도 다시 걸릴 수 있고, 걸리면 아 나는 예방접종을 맞았으니까 대상포진이 아닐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.
어, 그쵸. 네. 음. 예방접종의 효과는 얼마나 지속될까요? 네. 예방접종 효과가 몇 년이나 갈까요?
이 효과요. 그게 그러니까 연구가 지금 어쨌든 개발이 되고 연구돼서 한 게 지금 논문이 나온 건 팔 년까지 follow-up을 한 거거든요.
네네. 음, 싱그릭스.
그게 구십, 아까 말씀드렸던 거 팔십 퍼센트, 싱그릭스가 팔 년.
네.
근데 이제 조스타박스의 경우 이제 오 년이 지나면 좀 이게 성과가 떨어진다는 얘기들이 조, 조스타박스에서 어디 뭐 들어오는 거 아니겠죠?
음, 네. 음. <laughs> 네.
<laughs> 갑자기 무서워지는.
어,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칠 년, 팔 년 이렇게 간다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, 또 실제로 저희가 이제 임상에서 보다 보면 예측했던 기간까지는 못 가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해요.
네. 네. 그래도 예.
네. 근데 이게 정말 말 그대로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한 번 맞아도 거의 뭐 평생에 갈 수도 있는 거고, 짧게.
네. 네. 그렇다고 조스타박스를 이 회 접종을 권고하진 않더라고요.
음, 그쵸.
그러니까 한 번만 맞는 거고 그 이후에 다시 맞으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.
음.
뭐, 예, 팔 년이 지난, 뭐 오 년이든 팔 년이 지난 뒤에 조스타박스, 예, 이거는 예, 그거에 대한 연구가 없는 거겠죠.
아, 조스터박스는 다시 맞을 필요는 없다고.
한 번 맞고 그 다음에 뭐 몇 년이 지난 뒤에 다시 맞은 사람들은 어땠냐에 대한 연구가 없으니까 맞으라고 할 수 없는.
음, 네네. 네. 음.
예방접종은 발병일 기준일까요? 아니면 완치 후 접종해야 되나요? 대상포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이제 자가로 치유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보통 이 주에서 사 주가 지나면 그 포진 자체는 없어지고 그 바이러스의 활동성도 없어집니다. 근데 이제 대상포진은 신경통이 돼서 걔가 신경이 손상된 게 계속 남아있는 게 문제인 거기 때문에 대상포진 진단일 기준으로 생각하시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음.
발병일 이후 육 개월이 지나야 백신을 맞을 수 있다는데 바로 맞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? 육 개월까지는 항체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거 꼭 맞을 필요가 없어서 뭐, 예, 의견도 있어서 예, 육 개월에서 일 년, 일 년 정도 이후에 조스타.
음. 네. 재활성화되는 경우도 이제 있을 수 있고 하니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, 예, 지난 다음에.
근데 또 싱그릭스는 권고가 제가 이번에 열심히 찾아봤는데 또 그냥 acute한, 그러니까 급성 증상만 없어지면 그 이후에 맞아도 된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.
아, 네. 아, 아, 싱그릭스는요?
예, 싱그릭스는 꼭 그렇게 기다리지 않.
오, 네네.
근데 대상포진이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또 그렇게 많이 흔치는 않거든요.
음, 그쵸.
그래서
대상포진이 올라오는 경우 자체가 이제 좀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거나 뭐 좀 약간 특수한 상황이니까, 네, 특별한.
예, 네, 이기 때문에 사실 대상포진은 정말로 몸이 약해졌을 때 스트레스가 많고 내가 정말 힘들고 피곤하고 정신도 피폐한데 몸도 피폐하고 막 너무 그럴 때 오거든요.
아, 네, 맞아요. 음, 네네.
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평소에 건강 관리가 제일 가장 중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
맞아요. 네.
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제 맛있는 거 드시고 좋은 생각하고 그러면 아무래도 훨씬 이제 그 자체로 예방 효과가 있다고 제가 딱 말할 수는 없지만 훨씬 낫죠.
맞아요. <laughs> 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생기는 거기 때문에, 이제 면역력이라는 거는 저희가 측정할 수는 없지만 내가 몸이 너무 아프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너무 힘들면 생길 수 있는 거니까 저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뭐 운동도 많이 하시고, 뭐, 예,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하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.
네, 떨어질 생각인가요? 네. 네.
네.
백신 접종 없이 면역력만 잘 유지하면서 발병했을 때 통증만 잘 관리해도 될까요?
그래도 나이가 좀 이제 있다고 하시면 맞으시는 게 좋긴 하실 거예요.
드시면 한, 네, 좀 맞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예.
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좀 있다 싶으면 그냥 빨리 가서 항바이러스제를 빨리 드시는 게 사실 제일 좋습니다.
그쵸. 네. 아까 원장님께서도 그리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실제 대상포진 그 백신을 맞으신 분들이 만약에 대상포진에 만에 하나 걸렸을 때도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넘어가는 게 이제 더 적고 실제로 증상도 더 빨리 낫는다고 되어 있으니까요.
네네. 네, 적어요. 네. 네. 근데 저는 항상 그래서 그 제, 대상포진 예방접종 맞으러 오신 분들한테 그걸 항상 말씀드리거든요.
네네.
이게 맞아도 다시 걸릴 수 있고, 걸리면 아, 나는 예방접종을 맞았으니까 대상포진이 아닐 거야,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병원에 가셔서 항바이러스제를 빨리 드셔야 된다.
어, 그쵸. 네. 음. 그쵸. 네.
근데 이제 싱그릭스가 도입이 되면 그 비율이 훨씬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줄어들긴 하겠죠. 네. 싱그릭스가 예방률이 뭐 구십, 뭐, 네, 구십구 퍼센트 가깝다고 뭐 나오니까.
네. 구십일 퍼센트, 구십 퍼센트가 넘으니까요. 네.